안녕하세요 친구들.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네 번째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배울 단원은 삼 단원 공간과 입체입니다. 우리 일 학기 때 쌓기나무 같이 공부했었잖아요. 이번 이 학기 때는 쌓기나무를 활용해서 공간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 문장, 문제를 보시면 자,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 개수를 알아보는 문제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모양은 입체 모양이죠. 입체인데 오른쪽에는 하나의 면으로만 되어 있는 평면입니다. 그렇다면 입체로 나타난 이 모양을 평면으로 어떻게 표현하고 개수를 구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위에서 본 모양이라는 글이 보이나요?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에요 하는 건데, 자, 어떻게 해서 이런 모양이 나왔는지 입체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서 바라봤다면 이런 방향으로 봤겠죠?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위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을 한번 빗금을 쳐보세요. 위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이 이렇게 칠해지고요. 자, 이 옆쪽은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옆쪽은 보이지 않겠죠. 위에서 정확하게 내려다보는 방향입니다. 그러면 요 세 번째 칸도 칠해질 것이고, 네 번째 칸, 다섯 번째 칸 이렇게 칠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칠한, 칠해, 이렇게 빗금을 칠한 이 면의 개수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면이 칠해지겠죠. 그래서 평면으로 나타냈을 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아래에 있는 것들을 볼게요. 여기서도 역시 위에서 봤다고 하네요. 위에서 본다. 화살표 방향에서 내려다 보는 겁니다. 그런데 오른쪽에서 먼저 결과부터 볼게요. 결과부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면이 위에서 봤을 때 보여요 라고 개수가 보이죠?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빗금을 쳐보도록 하세요. 자, 위에서 바라봤을 때 빗금을 치면 하나, 그 다음 요 아래쪽에 이 부분 빗금 쳐지는 거 알겠어요? 두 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세 개, 그 다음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의 면이 빗금이 쳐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해당 방향에서 보이는 부분을 빗금을 쳐보고, 아, 빗금을 친 모양이 이렇게 보이는구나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지금 했던 이 방법은 뒤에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지혜네 반 친구들은 수학체험전에서 쌓기나무로 모양을 만들었다고 해요. 지혜네 모둠 친구들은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여러 방향에서 보고 체험활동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럼 친구들의 이렇게 쌓기나무를 본 상황을 문제를 푸는데 활용을 해볼게요. 지혜를 볼게요. 지혜는 위에서 내려다보는 방향으로 쌓기나무를 봤어요. 그러면 지혜가 본 쌓기나무를 선생님이 빗금을 칠해보면 이렇게 칠할 수 있겠죠? 그럼 지혜가 칠한 빗금을 평면으로 옮겨보면, 자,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거 지혜는 위에서 본 모양이에요. 자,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의 모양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누구부터 볼까요? 준기를 볼까요? 준기는 방향이 이 앞에서 보고 있군요. 준기의 방향을 선생님이 화살표로 나타내 볼게요. 그럼 준기가 본 방향은 우리가 빗금을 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준기는 여기에 있는 면이 보이겠어요? 보이고 이쪽 면이 보이고 이쪽 면이 보이고. 그러면 준기가 보이는 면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그릴 수 있는 것부터 그려볼게요. 선생님은 여기에 있는 요 네 개의 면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있어요. 표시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네 개를 표시하고 일 층, 같은 층에 한 개가 더 있군요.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자, 여기 첫 번째 라인, 첫 번째 라인이 있고 여기 두 번째 라인에 바로 위층에 한 칸 더 있죠. 그러면 아, 이쪽이 첫 번째 라인이고 두 번째 라인에 한 칸이 더 있구나. 이런 모양으로 준기의 모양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문제도 해결을 해볼게요. 자, 우리 준기를 봤으면 그 다음에는 나오는 사람은 연수인데요. 연수는 여러분들 준기 모습을 보니까 준기의 바로 맞은편에 있죠. 그러면 준기가 보는 모습을 반대로 보고 있을 거예요. 자, 연수가 보는 방향은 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기가 보고 있는 모습의 정반대의 면이 보인다 하면 우리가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그렇죠. 중기의 모습을 반대로 그리면 돼요. 중기 보면 첫 번째 라인에 두 칸이 돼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라인에 세 칸이 돼 있고요. 세 번째 라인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 자리에서 보면 중기, 중기가 오른쪽에 한 칸이 있잖아요. 그럼 연수는 왼쪽에 한 칸. 그리고 중기가 세 칸으로 보고 있는 두 번째 라인도 연수도 똑같이 세 칸. 그 다음에 이렇게 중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과 연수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정반대이므로 중기의 모양만 보면 연수의 모양도 자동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보영이를 볼게요. 보영이는 어떤 방향에서 보고 있나요? 오른쪽 방향에서 보고 있죠. 그럼 보영이가 보고 있는 부분을 한번 빗금을 쳐서 표시를 해볼게요. 보영이가 보고 있는 방향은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영이는 보니까 전체적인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럼 그대로 우리가 옮겨보면 보영이의 경우에는 오른쪽이 하나, 둘, 세 칸, 왼쪽이 하나, 두 칸인 모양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왼쪽이 두 칸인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인 슬기를 보도록 할게요. 슬기는 우리 그림을 보니까 보영이의 맞은편에 있죠. 그러면 보영이가 보는 방향에 반대로 이 상자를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보영이의 반대니까 슬기는, 자, 보영이는 왼쪽의 것이 한 칸, 두 칸, 오른쪽의 것이 한 칸, 두 칸, 세 칸이 되어 있으면 슬기는 정반대, 반대로 하면 돼요. 왼쪽이 세 칸, 오른쪽이 두 칸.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쌓기나무 그림을 그리는 모습은 여러분들이 직접 빗금을 쳐가면서 그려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준기가 본 방향이 앞일 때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해요. 위에서부터 볼까요? 위에서부터 보는 거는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먼저 표시를 해볼게요. 자, 모두 다섯 개의 면이 나왔고요. 위에서 봤을 때, 아, 먼저 이렇게 네 개가 칠해지는구나. 자, 먼저 네 개를 칠해 볼게요. 네 개를 그리고 나서, 음, 잠시만요. 네 개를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볼게요. 자, 네 개를 그리고 나서 아래쪽 부분이 있고 위쪽 부분이 있는데 위쪽 부분에 한 개가 더 붙어 있죠. 그러면 위쪽 부분에 하나 더 붙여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옆을 볼까요? 옆은 우리가 여러분들은 실제로 공부를 할 때 색깔을 다르게 표시를 해도 괜찮아요. 선생님은 일단 설명을 하는 거라서 지금 같은 색깔로 해보겠습니다. 자, 옆에서 볼 때는, 옆에서 볼 때는 자, 이런 모습이 이면이 보이겠죠? 자, 선생님이 표시한 면이 보일 겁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는 자, 오른쪽이 한 칸 더 많은 모양으로 보이겠습니다. 보입니다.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는 왼쪽에는 두 칸, 오른쪽에는 세 칸인 모습이 보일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위, 아, 선생님이 위에서 보는 걸 여기 적었네요. 자, 옮겨 적으면 되죠. 이번에는 앞에서 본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본 모양이 이렇게 된다면 저 앞에서 본 부분을 빗금을 쳐볼게요. 앞에서 보는 부분을 빗금을 치면 개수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고요. 보이시나요? 그러면 이 개수대로 그대로 한번 써보게, 써볼게요. 이렇게 할 수도 있, 있다는 걸 선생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일 번 여기 왔고요. 이 번, 일 번의 아래쪽에 왔고요. 일 번의 옆에 삼 번이 왔죠. 그 다음 사 번이 왔고 삼 번의 바로 위쪽에 오 번이 왔습니다. 오 번. 그 다음 사 번에 사 번이랑 같은 층에 육 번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어때요? 선생님이 이런 방법도 쓰고 저런 방법도 쓰죠? 여러분들이 쌓기나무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방법을 만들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썼는데 선생님과 같은 모양이 나오면서 어? 나는 내 방법이 더 쉬운데 하면 여러분들의 방법을 스스로 만들어서 풀어도 괜찮습니다. 그럼 지엔의 모든 친구들이 그 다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수학 체험전에서, 체험전에서 만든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다음과 같이 나타냈대요. 아까는 그 본 모습을 위에서도 나타내고 앞에서도 나타내고 옆에서 본 거를 각각각 그림을 그렸죠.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가는 쌓은 모양의 각 자리에 기호를 붙였대요. 일단 위에서 바라봤습니다. 위에서 바라봤는데 여기 이 자리에는 기역, 그 옆에는 니은, 그 옆에는 디귿, 그 옆에는 리을 이렇게 해서 본 모습에 위에 보이는 면이 네 개가 있으면 그 네 개에 각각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번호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 나에 붙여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번호를 붙였어요. 그래서 다는 기호를 붙인 결과물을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자, 이걸 왜 이렇게 했냐 하면 봅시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는 쌓기나무가 각각 몇 개 쌓여 있나요? 라고 해서 숫자를 넣어보세요 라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봅시다. 여러분들 혹시 마인크래프트란 게임 해보셨어요? 마인크래프트 그 캐릭터 모습을 보면 사실은 우리 사람처럼 매끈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죠, 쌓기나무 모양이 쌓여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로 어떤 모양을 만들 때 어, 이 기역 부분에는 몇 개의 나무가 쌓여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서도 쉬운 것부터 해결해 볼게요. 한 개만 놓으면 되는 곳 어디 있습니까? 한 개만 놓으면 되는 곳은 여기 리을 보이나요? 그래요. 리을 부분에는 한 개만 넣으면 됩니다. 리을 부분에는 숫자 일을 쓰고요. 그 다음 디귿 부분에는 몇 개가 놓여지면 될까요? 하나, 둘, 두 개가 놓여지니까 숫자를 어떻게 쓰냐 하면 두 개가 놓여지면 돼요 라는 뜻에서 이를 쓰면 됩니다.
그럼 기역, 니은도 여러분들 해볼 수 있겠죠. 니은은 몇 개가 쌓아져야 돼요? 하나, 둘, 두 개가 쌓여져야 되니까 이라는 숫자를 쓰고요. 기역은 우리가 입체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봤을 때 몇 개가 쌓여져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하나, 둘, 셋. 세 개가 쌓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똑같은 모양으로 이런 모양을 쌓을 때 쌓기나무는 몇 개일까요? 라고 했잖아요. 선생님이 앞에 그렸던 이 숫자를 그대로 뒤에 똑같이 적어 볼게요. 아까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럼 봅시다. 기역 부분에는 세 개가 필요하고요. 니은 부분에는 두 개, 디귿에는 두 개, 리을에는 한 개. 각각 필요한 개수죠. 그러면 모두 필요한 것은, 모두 필요한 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하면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해서 모두 여덟 개가 필요합니다. 라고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서 본 모양에 수를 쓰는 방법은 어떤 점이 좋은가요? 라고 하잖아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것만 보고 이 숫자와 모양만 보고 앞에 있었던 이런 쌓기나무 모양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역 부분에는 세 개를 쌓고, 니은 부분에는 두 개를 쌓고, 디귿에는 두 개, 리을에는 한 개를 놓으면 우리가 원래, 알, 원래 있었던 이 모양이 만들어질까요? 그렇죠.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쌓기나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래는 앞에서도 본 모양, 위에서도 본 모양, 옆에서도 본 모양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모두 생각을 해서 각 모습을 보고 원래 있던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사실은 그림을 그리기도 쉽지가 않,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간단하게 간단하게 위에서 본 모양 하나 그리고 개수, 숫자를 쓰는 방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위에서 본 모양, 모양 더하기 수의 방식은 어떤 점이 좋은가요? 했을 때 하나의 그림으로 원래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라는 장점이 생기는 겁니다. 그림이 간단하잖아요. 그 그림에 따라서 개수만 넣으면 원래 모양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친구들이 각자 쌓은 모양을 위에서 본 모양 더하기 수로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슬기는 이렇게 표시를 했고 연수도 각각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슬기는 어디로 어떤 모양인지 연수는 어떤 모양인지 연결을 해볼 수 있을까요? 자, 선생님은 연수만 해결을 해볼게요. 연수는 일단은 디귿자를 눕혀놓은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 선생님은 여기 하나만 볼게요. 어? 잘 모르겠지만 한쪽에 한 개만 놓여 있는 거고, 자, 그러면 한쪽이 툭 튀어나왔는데 한 개만 모여 있는 거 볼까요? 한쪽만 튀어나온 거 가도 한쪽이 튀어나와 있고요. 어? 다도 한쪽이 튀어나와 있네요. 라도 마찬가지고. 어, 그러면 일과 맞은편에 일 왼쪽으로 보니까 두 칸이 올라와 있는 게 있네요. 가는 일 맞은편에 어? 두 칸이 올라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가는 모양이 맞고, 어? 다는 보니까 맞은편에 아무 모양이 없네요. 그럼 다는 아니고, 라도 역시 아니고, 아, 그러면 연수가 가지고 있는 모양은 가구나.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도 맞는지 볼까요? 두 칸이 있고 그 바로 연결된 위쪽 칸엔 세 칸이 놓여져 있어요. 자, 한 칸, 두 칸. 어, 그 옆엔 바로 세 칸이 놓여져 있는 게 맞죠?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두 칸. 그리고 그것의 오른쪽에는 두 칸. 그 두 칸의 앞쪽에는 한 칸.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연수는 가와 연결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거꾸로 가볼게요. 이렇게 모양과, 모양과 수가 나타나 있는 이 모습을 보고 원래 모양으로 갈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일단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는 몇 개가 될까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숫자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해서 계산을 해보면, 자, 오, 삼, 이. 자, 다시 더해 볼게요. 다시 더하면 이 더하기 오는 칠이 되고요. 칠 더하기 삼은 십이 되네요. 모두 열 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앞에서 본 모양을 볼게요. 자, 앞에서 모양을 봤더니 음, 먼저 선생님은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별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왼쪽부터 쌓아 나가 볼게요. 자, 왼쪽부터 쌓아 나가는데 어, 한 칸이 있고 그 다음에 두 칸이 있죠. 그 다음에 그 뒤에는 한 칸짜리가 있어요. 그럼 가장 높은 층은 어디인가요? 왼쪽에서 봤을 때 가장 높은 층은 이 층이죠. 그러면 이 층만큼 표시를 해둡니다. 됐나요? 자, 오른쪽을 볼게요. 오른쪽을 봤을 때는 가장 높은 층이 어디예요? 삼 층이죠. 그러면 삼 층만큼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끝. 자, 그러면 옆에서 볼게요. 옆에서 봤을 때는, 자, 옆에서 봤을 때는 세 칸이 있네요. 자, 세 칸이 있으면 선생님은 어, 임의로 이렇게 할게요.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은 왼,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은 가, 오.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요. 먼저 제일 먼저 왼쪽에 있는 것부터 볼게요. 왼쪽에 가장 높은 층은 몇 층인가요? 이 층이죠. 그러면 이 층만큼 만들어 주고요. 가운데 가장 높은 층은 삼 층. 그러면 삼 층만큼 올려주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것 중에 가장 높은 층은 똑같죠. 일 층이죠. 오른쪽은 일 층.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입체를, 입체로 된 도형을 우리가 이렇게 평면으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쌓기나무를 우리가 평면으로 나타낼 때, 자, 우린 평면에서는 한쪽에서 본 모양, 한쪽에서 본 모양과 각각의 개수를 통해서 입체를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맨 앞에 있는 것이 한 칸이죠. 그러면 일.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것이 두 칸, 두 칸, 그 옆에 있는 거 두 칸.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은 세 칸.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평면과 입체를 양쪽을 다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평면의 숫자를 통해서 쌓기나무 개수와 모양을 알 수가 있다는 점을 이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이거 처음에 입체를 평면으로 가거나 평면을 입체로 갈 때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문제집과 수학 익힘책에 나오는 여러 예시 문제를 함께 공부하면서 익혀나가도록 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수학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